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전 장관의 내부 분열과 권력투쟁의 양상에 의해서 우리가 모르는 은밀한 문자 내용이 공개가 되고 이들에 의한 정치 행위가 지금 드러나고 있다. 그 정치 행위의 핵심이 뭐냐? 자기들 스스로 정치적 동지였다라는 것을 문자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다.
김건희 여사는 일월 이십삼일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칠 제가 댓글팀을 활용하여 위원장님과 주변에 대한 비방을 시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무도 놀랍고 참담했습니다. 함께 지금껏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였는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게 요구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급한 댓글팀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밝히십시오. 김건희 여사가 댓글팀을 운영한 것입니까? 한동훈 위원장은 본인이 알고 있는 진실부터 밝히기 바랍니다. 만일 김건희 여사가 댓글팀을 운영했고 자신들의 정적을 공격하는 여론 공작을 벌인 것이라고 하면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국정농단이라고 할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에게 보냈다고 하는 문자 메시지의 전문이 언론을 통해서 공개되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일월 이십삼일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칠 제가 댓글팀을 활용하여 위원장님과 주변에 대한 비방을 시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무도 놀랍고 참담했습니다. 함께 지금껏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였는데 아주 조금 결이 안 맞는다 하여 상대를 공격할 수 있다는 의심을 드린 것조차 부끄럽습니다. 제가 모든 걸 걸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결코 그런 일은 없었고 앞으로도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댓글팀을 활용해 온 것입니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명박 정권이 국가정보원의 심리전단을 동원하고 국군 사이버사령부를 동원해서 댓글 공작을 벌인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김건희 여사가 댓글팀을 운영한 것입니까? 한동훈 위원장은 본인이 알고 있는 진실부터 밝히기 바랍니다. 만일 김건희 여사가 댓글팀을 운영했고 자신들의 정적을 공격하는 여론 공작을 벌인 것이라고 하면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국정농단이라고 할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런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지난 대선 때 활약했던 극우 유튜버들을 대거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을 했고 또 윤석열 정권은 출범 이후에 이들 유튜버들을, 극우 유튜버들을 자유총연맹의 미디어 분과 자문위원으로 대거 위촉했습니다. 그중에는 이종명 전 국정원 삼 차장도 어, 들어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종명 전 삼 차장은 댓글 공작을 벌여서 유죄 판결을 받았던 장본인입니다. 이들이 총선을 겨냥해서 우리가 활약해야 된다라고 하는 모의를 했다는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어서 크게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게 요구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급한 댓글팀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밝히십시오.